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큰일.
큰일 큰일.
큰일 큰일. 배 못할 뻔했습니다. <laughs> 큰일 큰일.
Oh, I'll be there for you. Everything I do is for you, baby. That is all I wanna do.
여기 뭐야? 여객선 터미널 바로 옆에 남도 맛집에 왔습니다.
시간이 걸릴까 봐.
어?
시간이 좀 걸릴까 봐.
물어보자. 지금 빨리 시키자.
보통 그 정도 아니야?
지금 3시 몇 분이라고?
지금 3시 19분.
3시 19분인데 4시 배입니다. 아직 음식 나오지 않았습니다. 큰일.
큰일 큰일.
큰일 큰일.
제이는 못 봐.
<laughs>
제이는 지금 간 떨려.
밑반찬이 나왔습니다. 전라도 음식이 맛있다고 해서 기대 중.
이렇게 짠 게 포인트.
왜? 왜?
그 순천 가서 많이 먹은 맛이야.
아, 진짜? 전라도 김치야? 좀 다르지 않아, 뭔가?
그런가 봐. 음.
엄청 맛있어, 시금치.
그냥 많이 먹어본 맛이야.
아, 진짜?
현이 처음 먹어봐 이런 맛?
그런 거 같은데? 김치, 우리 집에서 먹던 김치랑 다른 거 같은데? 이거 먹어볼래. 이건 뭐지?
그냥 김치?
특이해. 맛있다. 맛있구만.
쌍화탕 발라갖고 잡사.
와, 장어탕.
네.
그래 갖고 왔으니까.
네.
감사합니다.
응. 맛있게 드시고 미안해. 늦어서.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빨리 나왔어요.
아니에요. 응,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라, 이거는 밥에다가 비벼서 먹는 거. 비벼줘. 빨리 비벼봐.
음,
완전 맛있어? 대박.
달달해.
달라.
응?
그런 거 없어? 어때?
잘 씹으면 될 것 같아.
맛있어. 어때? 오빠가 뼈 있는 거를 못 먹어. 새꼬시 같은 걸.
근데 원래 잘 먹어? 그냥 먹어?
그냥 먹지 뭐.
맛은 있어.
아, 저거 생략.
응.
이거 왜 찍냐?
엄청난 맛집이었습니다. 엄청난 맛집. Good. 빠이빠이. <laughs> 포토존을 찍은 오빠. 포토존 여기서 찍고 오겠습니다. 빠르게 찍어야 돼. 응? 빠르게 찍어야 돼. 수국 대박. 엄청 예뻐.
2월.
대박이다. 는 2호배.
거의.
2호. <laughs>
그게 말이에요. 아, 참.
우리 3시간 기다렸나?
이 앞에 보는 쑥섬이고요. 저기 갈매기 모양 카페 보이시죠? 오리 모양 하얀 거.
아!
화장실은 저기밖에 없고 저기가 갈매기 카페입니다.
쑥섬호. 바람 많이 불고 춥습니다. 긴팔 입고 오세요. <laughs> 덜덜. 덜덜. 귀여운 쑥섬호. 고양이랑 꽃이 그려져 있어. 귀여워. 간다, 배 타러 간다. 40분 만에.
1시에 왔는데.
그러니까 미리 그냥 4시 배여도 그냥 한 3시 반에 와도 될 것 같아요.
1시에 왔지만 현재 시간 안 보여.
<laughs> 4시 40분, 40분 만에, 아, 4시간 40분 만에 쑥섬에 들어갑니다.
4시 40분.
가기 어려운 곳이에요. 바다 위의 비밀 정원 쑥섬호. 안녕. 아, 되게 이쁘다.
쑥섬.
한 시간 우리 왜 못 보잖아, 그러면.
그래.
많이 못 보잖아.
빨리 놀아야지.
응. 나 약속 시간도 안 지키고 우리 보고 약속 지키라고 해.
야, 늦게 하는데.
아따, 4시간 반 만에 들어왔다. 드디어 도착했다. 뭐 화장실은 저 갈매기 저기에만 있습니다. 갈매기 카페.
응. 아니, 이거 아까 찍었지 비슷한 거.
어, 아까 찍었어. 응. 빨리 가야 돼, 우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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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차피 이 정도 이거 찍어야 돼.
응.
길게 해놔야겠다.
어? 이런데 다 고양이 들어가라고 이렇게 해놓으셨나 보다. 그치? 바구니 귀엽게.
그런가 봐.
응.
쏙 올라가라고.
응. 귀엽다. 안에 있나? 있어? 어디? 어허, 귀여운 거. 안녕. 걔는 귀엽게 우리 아우처럼 식빵 굽네. 귀엽다. 다 어디 갔어, 친구들? 고양이 먹이 없네.
다 팔렸네. 뒤에 있긴 한데.
우리 여기도 찍을까, 지금? 너무 예쁘다, 여기. 100m만 가면 되는 길. 별정원 갑시다.
응. 아이씨.
여기는 말이 숨어있어.
말이다, 말이다.
어디?
이렇게 있네.
그래. 저기 있네, 말.
여기 2003년 태풍.
이렇게 2003년 태풍.
여기 12년 볼라벤.
이렇게 다 써 있습니다. 나무들이 자연으로 들어가고 있는 게. 우와.
이 나무에는 사람이 살고 있대.
어디? 어디 있어? 어떻게 어디 있어? 저 얼굴? 어디?
아, 저기, 저기, 저기.
저 사람 얼굴이야?
몰라.
이건 잘 모르겠네요. 콧구멍인가요? 아까 말은 진짜 말이었는데.
말 같긴 해.
응. 엄청 멋있다.
주요 대나무.
모두들 발목 조심하세요. 발목 삐거든요. 여기서 사진을 많이 찍으세요. 쑥섬 쑥섬. 쑥섬 쑥섬. 절벽 아래는 쑥섬 인어가 살고 있대. 아, 저기다 인어.
이나, 이나.
인어. 인어, 인어. 여기 인어, 인어예요.
보이긴 해.
자, 인어는 방금 찾았고 여기 큰 바위 얼굴 한번 세 개 찾아보겠습니다.
세 명 다 찾으면 그거다. 한 명 찾았고.
한 명 찾으면 행운이 오고, 두 명 찾으면 모든 일이 잘 되고, 세 명 찾으면 인생이 대박 납니다.
난 둘 보여, 둘. 둘 보여.
어디? 나도.
나 세 명 다 보이는 것 같은데? 한 명, 두 명, 세 명. <laughs> 저 방금 그거 하신 거, 컨닝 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사람 얼굴이 있다고요?
지금 컨닝 하시면 안 되죠? 근데 옆모습이 하나, 둘, 세 명이나 있는데요? 대박 조심인가요? 난 바로, 바로 보이는데, 그냥?
대박 조짐. 정원에 도착. 광고쟁이 뿡뿡이야. 별정원에 도착.
먹어, 진짜.
<laughs>
뭐야, 너? 뭐, 생겼어.
와, 예쁘다.
뭐야?
우와. 뭐야? 열매 같아.
그러니까.
엄청 예쁘다.
어.
근데 와, 저 뒤에 섬까지 너무 예뻐.
수국도 있어.
아, 사각도 있다. 저기서 찍자. 아니, 너무 예쁜데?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다 핀다.
오.
보자.
엄청 많은데 꽃이?
오, 특이한 것도 많아.
응. <gasps> 너무 많다.
잘 모르겠다요.
응.
엄청 예쁜. 이게 나팔꽃 맞나요?
나팔꽃인가요? 무슨 꽃이죠?
나팔꽃인가요? 엄청 예쁘죠? 잘 왔고요.
뿌뿌.
4시간 반 기다릴만 합니다, 여러분.
네, 예쁘네요.
네, 예쁘네요.
수국도 예쁘고
수국도 보여드릴게요.
벌도 많아요.
<laughs> 바로 옆에 수국.
네, 찍어봐.
수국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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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예쁩니다. 여기가 수국정원? 수국정원입니다. 아, 예쁘다. 와, 이렇게 예쁘다.
동영상 찍고 있어?
아, 이렇게 돌아서. 아직 조금 덜 폈다. 조금 덜 폈네. 응. 예쁘다.
이렇게 찍어라. 수국.
수국정원입니다.
아직 좀 덜 피어서
그래도 예뻐요. 한 2주 뒤에 오시면 더 예쁠 것 같습니다.
6월 말 7월 초에 오면 완전 수국 만개. 지금 이게 다 수국인데
좀 덜 펴서,
그래서 근데 엄청 이뻐요.
Good. 엄청 예쁘다.
안녕.
그래도 좋다.
응.
그렇지. 원래 아쉽게 여행하는 게 제일 좋아.
응. 안녕. 여기가 쑥섬 정상. 해발 85m.
정상입니다. <laughs> 예.
다 바다예요. 예.
예, 안녕.
안녕.
이제 나 또 얼굴 붓기 빠졌어. 이곳이 정상입니다.
여기 남자 삼포바인데 경치가 별로 안 좋나?
에베레스트. 그래? 아까 거기는 여자? 뭐라고?
여자 삼포바위, 남자 삼포바위.
여자 삼포바위였고 여기는 남자 삼포바위입니다.
여기 정상이야.
근데 여자 삼포바위가 훨씬 예쁘네요. 아, 힘들어. 어떻게 빠졌죠, 여기?
뒤로 산에 저기 뒤에, 아, 여기 빠졌나봐.
저기, 아, 여기로 <gasps> 큰일 나실 뻔했네요, 아주 그냥.
뒤로.
엄청 계단을 지나 등대를 보러 갑니다. 약간 역시. 등대. 봤다. <laughs> 여기까지 왔지만 조금 무서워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사람이 한 이렇게 해서 일로 가야 되네. 이렇게 이렇게 찍어, 절로 찍어 봐봐. 저기까지 넘어가가지고.
무서워. 지금 이렇게 생긴 곳을 지나온 것입니다.
야, 대박.
너는 뭐한?
도망간다, 도망간다. 저희 집으로 도망간다.
너는 뭐하는 애니?
와, 대박이다.
엄청 크다.
대박. 뭐야? 이런 것도 있어, 대박. 어머, 어디 가고 있었니, 너?
미안해.
갈 때, 가던 길 가.
안녕.
미지의 세계.
미지의 세계로.
Let's go, let's go.
세상을 떠나자.
Let's go, let's go.
승리는 언제나 우리의 것.
우리의 것. Let's go, go, go.
집으로 go, go, go.
Go. 드디어 이제 마지막. 다리 후들거려, 오빠. 어머, 여기도 있어. 이거 뭐야?
우와, 우와.
대박, 이거 뭐야? 대박. 야, 우리 거기 지나가야 돼.
우와.
멈췄다. 쟤 놀랬다. 쟤 우리 없는 줄 알고 가. 사람들 다 간 줄 알고.
우와.
<laughs> 어머, 어머, 간다, 간다.
안녕.
뭐야? 무서워? 왜? 진짜? 무서워?
처음에 싹 이렇게 보고 엄청 무서웠어. 아, 이렇게 보고.
오, 야, 저기.
아니, 근데 바로 요 앞이야.
어머, 뭐야? 아,
좀 깊어 보이는데 물은 막.
빨래한 건가? 저거는 먹는 물이고?
벌레 엄청 많아.
벌레? 응.
바퀴벌레 같아.
드디어
오늘의 일정?
끝! 힘들어 죽겠습니다. <laughs> 얼굴 아침에 엄청 부었었는데 지금 힘들어서 다 붓기도 빠졌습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요.
시원하다.
네.
그래도 시원하네요.
이제 집으로 갑니다.
4시간 걸려서 또 집으로 가요. <laughs>
집에 도착하면 10시.
큰일.
12시간 넘는 데이트. 엄마 바퀴벌레.
아, 저거 그 벌레 아니야?
맞아.
바다벌레.
바다,
응. 바다 바퀴벌레. 제주도 같은 느낌?
그렇네.
이거 턱도 낮고 벽도 낮고.
우와, 그 나왔어. 투데이 SBS.
우와. 돌담 집밥.
우와.
쏙 붙이기. 다음에 또 오자.
진짜 이거 다 일일이 쌓았나?
예뻐. 그렇겠지, 옛날에 줬을 때.
왜 안 무너져?
그 견고하게 쌓았겠지.
아, 위에 시멘트를 좀 뿌리긴 했네.
그러네. 우와, 뭐야?
돌담 밥집. 다음에 먹어보자.
다음에는 여기, 근데 망한 거 아니야?
아니, 안에.
옛날 집이야? 아.
우와.
우리도 데리고 가세요.
몇시야?
오, 있어, 우리한테. 대박. 어머, 귀여워. 대박. 뭐야. 대박. 아, 어떡해. 무슨 일이야. 야, 너네 우리 그리고 고양이보다 더 애교 많구나.
마중 나온 거야?
우리 갈게. 다음에 또 올게. 아, 너무 귀엽다. 어떡해. 또 올게.
안녕.
안녕.
또 올게.
저 배 또 온다. 이제 간다, 간다. 안녕. 어, 따라온다, 따라온다.
안녕.
안녕.
이끼 듣고 나왔잖아.
어. 대박.
안녕.
안녕. 안녕. 잘 있어. 대박.
안녕.
안녕. 안녕. 대박.
고양이가 저희를 맞이해줬습니다.
<laughs> 배 못 탈 뻔했습니다. <laughs> 큰일, 큰일.
가는 거 아니야?
어쩌노. 어쩌노, 저거 우리한테 가는 거야.
몇 명 있어.
어쩌노. <laughs> 4,600에 배웠습니다. 지금 몇 시간? 2시간 했나? 2시간 왔나?
응, 물론 1시간 20분 남았던데?
1시간 20분? 네, 1시간 20분 할게요. 우리 뭐 조금 간단한 거 뭐 먹자.
그럼 시간 가야 돼.
뭐지 뭐. 우리 저녁.
집에 가서 먹기 너무 피곤해서 먹는 저녁.
나 지금 밤새고 <laughs> 몇 시간 깨어있노?
몰라.
<laughs>